검찰이 17일쯤 통보할 것이다 알려졌는데 조금 늦춰서 21일 9시 30분.
네. 라고 알려졌었죠. 네.
검찰도 고민이 많았었겠죠.
검찰도 고민이 많았겠죠. 그리고 이제 두 달 안에 어찌됐든 통수권자가 바뀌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검찰 입장에서는 자신의 조직의 운명하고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뭐 공수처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공수처법이 지금 상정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검찰의 명운이 걸린 수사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할 수밖에 없다. 그렇지만 다만 왜 6일의 기간을 늦췄을까? 시간을 준 이유는 무엇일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오늘 검찰 오후 브리핑에서도 기자들이 많은 질문을 했지만 검찰 측에서는 그것은 우리의 수사 일정상 그냥 21일로 잡은 것일 뿐이다라고 주장을 하지만 일각에서는 여전히 증거인멸의 문제가 살아있는 것인데 시간을 늦출수록 박근혜 전 대통령 측에 유리한 것은 아니냐 이런 비판적 담론도 제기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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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지열 변호사님, 어차피 이제 펜은 다 공개가 된 거란 말이에요.
네.
이제까지 특수본 일기 수사했고, 특검 수사했고, 그리고 청와대에 있을 때 수사 거부했고, 압수수색 거부했고, 그럼 양쪽의 전략이나 앞으로 어떻게 가자고 하는 것은 서로 다 이제 들여다보고 있는데, 창과 방패의 싸움인데 다 이미 공개가 됐단 말이에요.
예.
시간 뭐 늦추고 줄이고 하는 건 별 문제도 없겠죠.
저는 큰 의미는 없어 보입니다.
예.
다만 지금 일각에서 염려하는 바와 같이 청와대에서 나오면서 뭘 가지고 오진 않았을까, 뭐 청와대에 아직 남아있는 건 없을까, 그런 거 확인해야 하는 거 아니냐라는 것도 있지만 사실 많은 자료가 폐기할 거라면 이미 폐기했을 가능성도 좀 있고요. 물론 이게 압수수색 가능성이라든가 아니면 그 가치를 부정하는 건 아닙니다만은 검찰이 기소를 하거나 수사를 하는 데 있어서 부족할 것 같지는 않고 저는 오히려 6일을 준 그 이유를 퇴로를 막았다라는 정도로 보고 싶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유 있게 일부러 줘서 다른 어떤 핑계라든가 다른 것을 만들 여지를 주지 않는다.
아하.
뭐 그 사이에 처음에 어제 이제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검찰 수사 응하겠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네.
특별한 사정을 만들어낼 거를 아예 막아버리는 거죠. 일정을 뭐 촉박하다든가 변호인을 새로 뭐 선임을 해야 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을 컨디션이 안 좋다든가 이런 것들을 6일씩이나 줬는데 무슨 말이냐. 여기도 응하지 않으면 바로 우리는 강제수사 들어갈 수도 있다라는 시그널을 전 대통령 측에 준 게 아닌가라고.
그렇죠. 예. 예. 만약 21일 안 나오면 검찰에서는 이러겠죠. What?
<laughs> 아니, 미국 검찰 같으세요? 미국 검찰.
그렇게 하겠죠.
예, 뭐 what이 아니라 그러겠죠.
이거 뭐.
오케이 그러겠죠.
예. 알았어, 이제 보낸다.
오케이 이제 우리 들어간다. Let's go, let's go 이러겠죠.
그만하세요.
네. <laughs>
<laughs> 아니, 그런데, 지난번에 이제 2005년, 이게 이제 그 검찰도 특별한 수사니까
그렇죠.
전례를 따르려고 노력을 할 거란 말이에요. 지난 2005년도에 노무현 대통령 조사할 때는 서면 2005년이죠.
네. 2009년.
아, 2009년이죠.
네네. 9년.
예, 죄송합니다.
네.
2009년도에 노무현 대통령 조사할 때는 1차로 서면 질의를 했고, 그걸 받고 8일인가 10일 만에 소환을 했고, 그렇게 차이를 둔 이유가 뭘까요?
서면 질의. 네. 소환. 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전직이긴 하지만 대통령이라는 게 워낙 뭐 우리 사회에선 특수한 자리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예우죠, 예우. 저는 최소한의 예우를 갖춘다. 그러니까 서면 질의를 보내는 것은 일종의 예의인 것 같고요.
예.
하지만 소환을 아니할 수는 없다. 법 앞에는 만인이 평등하다. 이걸 또 이제 구현해야 되는 상황이 검찰의 역할인 거죠. 전 이번에 이 전례가 세 개가 있잖아요.
예. 그렇죠. 노태우.
전두환, 노태우, 그리고 이제 말씀하신 2009년에 고 노무현 대통령.
예.
5년, 5년.
예.
네.
5년.
2005년?
5년이죠.
아, 2005년이군요.
5년.
2009년에 돌아가신 거고,
네.
예.
그러니까,
2008년. 왜냐하면 2007년에 대선이 있었어요.
예.
그래서 2008년에 MB가 취임을 해요.
두 분이 정리하고 보고서 올리세요.
네. 그러니까 2009년이 맞습니다.
2009년 맞아요. 예, 2009년 맞아요.
왜냐하면 2009년에 소환돼서 수사받고 돌아가신 거거든요.
죄송합니다.
자, 2009년으로 확정합니다.
예, 5월 24일 맞습니다.
그럼 네.
뭐 재판관이에요? <laughs> 뭐 걱정이에요.
아, 그러네요. 아, 너무 헌재를 너무 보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코스프레가 되네요.
탄핵시켜버릴까 그냥. <laughs> 예, 인용하겠습니다.
자, 예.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전례대로 갈 거예요. 지금 다 이 검찰청사로 불렀습니다.
예.
다만 전두환의 경우에만 응하지 않고 연희동 집 앞에서 골목 성명을 발표하고 합천으로
예. 내려가 버렸죠.
내려와.
도망간 거예요, 사실은. 그 지지자들이 또 감싸고 있어요. 이게 약간 유사한 모습입니다.
예.
구속영장을 발부해서 다음 날 합천에 가서 구속 연행에 올라오는 거예요.
강제 연행했죠.
네. 근데 그때 지지자들이 막아서고 했는데 일부 몸싸움은 있었지만, 자, 공권력에 물리적으로 저항하면 어떻게 되죠?
정신, 공무집행 방해. 예.
공무집행 방해죠. 올라오는 겁니다. 저는 그럴 이제 가능성까지도 검찰이 염두에 두고 있다고 보는데, 다행히 오늘 이제 통보하고 이 박 전 대통령 측에서는 순순히 나가겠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기다려봐야죠.
알겠습니다. 순순히 나가겠다라고 하는 이런 정확한 워딩은 없었고요.
아, 맞아요.
특별한 사정 없는 한 적극 협조한다라고 얘기하니까 기자가 물어요.
네.
그럼 나가겠다는 거냐? 그러니까 짜증을 내면서 있는 그대로 좀 써라. <laughs> 자꾸 해석 달지 마라. 근데 이제 기자가 왜 그렇게 물었냐 하면 지난번에 특수본 때도 검찰 수사에 응하겠다. 특검도 응하겠다 하고 결국 박근혜 대통령이 안 하니까 기자들도 짜증이 나잖아요.
안 나갔죠?
정보보 올릴 때 기자 해보셨잖아요.
그죠. 기자만 짜증이 나겠습니까? 국민들도 다 짜증이 나죠. 지금 사실 양치기 소녀가 됐잖아요.
예.
그 검찰 특검 헌재 다 나왔으니까 세 판, 우리 3세판이면 다 끝났다라고 보는데 한국적인 정서인데 이미 다 안 나왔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헌재에서는 그러한 태도에 대해서 헌법을 무시하는
헌법, 그렇죠. 헌법 수호 의지가 도무지 찾을 수가 없다.
전혀 없다. 그것도 탄핵의 한 사유가 되었고.
그렇죠. 그러니까 탄핵의 정확한 사유보다 고려할 만한 요소는 됐다라고 헌법재판소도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변호인이 짜증을 낼 게 아니라 미안하다고 했어야죠. 이번에 한 번만 진짜 믿어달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변호인 이렇게 해야죠. 쏘리. <laughs>
더하면 안 되는 거죠.
예.
<laughs> 그러나 이번 같은 경우에도 여전히 저는 가능성은 남아있다. 특별한 사정이 생길 가능성은. 특히 이제 박 전 대통령의 주변에 이제 정치적인 인물들이 계속해서 왜 대선 이후로 미룰 이유가 없지 않느냐라는 얘기를 했고, 자꾸 뭐 몸이 이미 컨디션이 안 좋다라는 등의 얘기를 이미 다 밑에서 얘기를 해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이전에 혹시 신상이 무슨 일이 있었다라고 나오더라도 저는 놀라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다만 짜증은 좀 나겠죠.
최영일 평론가님, 그런데 이제, 변호인단을 꾸리기 시작을 했어요.
네. 네.
변호인단을 꾸리기 시작했고, 어떻습니까? 지금 그 6명으로 일단 변호인단을 꾸렸는데, 결국은 법률 싸움으로 붙어야 되잖아요, 이제.
네. 그렇죠. 그렇죠.
이제는 어떤 정치적 고려도 없이, 정치적 고려라고 하는 것은 검찰 입장에서는 지금까지 정치적 고려를 하면서 정치판의 흐름에 따라서 바람을 타다가 이제는 그렇게 하지, 좌우면하지 않고 가겠다.
그렇죠. 네. 네.
그럼 이제 법률 싸움을 가서 변호사와 검찰이 붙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지금 그 구성된 변호인단들에 대해서 뭐 유영하, 손범규, 뭐 이렇게 나름은 선임하지 않을 것 같은.
이미 알고 있던. 네네. 그런데 이게 저는 이 박 전 대통령 입장에서 좀 생각을 해봤어요.
예. 예.
그럼 이제 19명의 대리인단이 헌재에 대응해서 구성이 됐었습니다.
예.
나중에는 뭐 이동흡 이 변호사, 그리고 이제 김평우 변호사.
그렇죠. 예.
김평우 변호사가 후반에 얼마나 유명해졌습니까? 근데 이분이 싸움을 일으켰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법정 내에서는, 헌법재판소 내에서는 재판관들에게 국회 측 뭐 이 수석 대리인이냐 또는 이정미 재판관에게는 함부로 재판하지 마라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니까 싸우자는 얘기밖에 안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결국 실패했죠. 대통령 대리인 측은 실패를 한 겁니다.
증거는 없지만 실패했다는 정황은 많았던 거죠.
네. 네, 결과가 그렇게 나온 거죠.
예.
그러니까 위험 요인을 제거해야 이제 2라운드의 싸움을 대비할 텐데 2라운드는 전략을 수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근데 저는 여기서도 결국은 법리적인 싸움을 하려면 이 전 대통령 측의 컨텐츠가 있어야 되는데 뭐 이게 무고를 주장할 수 있는 컨텐츠가 있느냐.
예.
그동안은 무슨 얘기를 했냐면 그냥 기껏 이런 얘기예요. 촛불보다 태극기 집회가 2배가 많아졌다고 하는데 이거 우리 여론이 더 지지를 많이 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이제 페인트 모션을 쓰는 거거든요.
예.
근데 이번에 형사소송으로 들어가도 그럼 뭘 꺼내놓겠어요? 사실 증거가 안 나오길 바라고 있고 다 좀 위증을 해서 말이 맞아주고 저절로 척척 맞기를 기대할 뿐 이제는 컨트롤 타워가 작동하기도 힘듭니다.
그렇죠.
이미 그동안 다 던져놓은 이야기 있죠. 수사 도우미 장시호 씨가 또 했던 얘기는 어떻게 주워 담을 것이며 문제가 커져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걸 대통령 측이 막아내기가 쉽지 않아서 법리적으로 쉽지 않은데 떼를 써서는 안 된다는 걸 헌재에서 확인했으니 이번에는 조금 전문적인 신용이라도 해야 되잖아요.
쉽지 않다. 예.
그래서 그나마 이제 손범규 변호사, 이중환 변호사도 이번에 안 들어갔고 유영하 변호사는 개인 변호사로 계속 하던 분이니까 가장 많이 자료를 축적하고 알고 있는 사람이 또 할 수 없이 축으로 들어가고 그래서 이번에 SOS를 최재경 전 민정수석에게 보냈다는 얘기가 흘러나왔죠.
예. 그렇죠. 올해, 예. 기사 나왔죠.
네, 최재경 전 민정수석이 법조계에서는 나름 존경을 받는 인물이더군요.
예.
굉장히 날카롭고 법리적으로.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김평우 변호사는 안 되겠다. 서석구 변호사처럼 뭐 태극기 망토를 뒤집어 쓴다고 될 문제가 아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좀 최재경 전 민정처럼 날카로운 법조인을 좀 내세워보고 또 그리고 법조계의 인맥이 다양합니다.
예. 그렇죠. 검찰 쪽에.
그러다 보니까 정보도 좀 수집해서 유리한 국면으로 갈 수 있지 않겠냐 하는 작전인데 쉬워 보이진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최재경, 이제 민정수석 잠깐 했잖아요.
네.
그리고 최재경 민정수석 들어갈 때 사실 많이 의아했어요.
말이 많았죠. 예.
네, 네.
도대체 그전에도 여러 번 제안을 받고 안 들어갔다가 왜 이제 들어갔을까?
왜 갈까?
근데 아직도 확정이 되진 않았죠. 확정이 되진 않았고 제가 봤을 때는 합류 요청을 받았지만 거부할 가능성이 오히려 저는 높아 보입니다.
그거에 언론엔 더 그게 높게 나오죠.
예. 예, 왜냐하면 지난번에 사실 민정수석실에 받았을 때도 검찰 내부에서도 굉장히 의아해했거든요.
네.
이분이 뭐 유병언 수사 때문에 이게 나름 이제 옷을 벗고 나오긴 했지만 그 안에 특수수사의 특수수사통으로 불렸고 신망도 굉장히 두터웠던 분이라서 이런 정도의 국가적인 상황에 왜 민정수석실 자리를 맡았지라고 했고 조심스러운 추측입니다만 오히려 들어가 있으면서 최대한 어떻게 보면은 막으려다 했다기보다도 법 절차를 지키는 한에서 좀 조율을 하고자 했다,
예. 예.
수습하려고.
수습을 하려고 했다, 이런 정도의 얘기는 나왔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때하고 또 달랐습니다.
또 다르죠.
민정수석실 들어갔을 때랑 그 사이 검찰이 수사했을 때 특검이 수사한 내용을 보면은 결국 다른 거 얘기할 필요도 없이 대통령이 파면될 정도까지가 드러나 버린 겁니다. 이제 와서 최재경 변호사께서 지금 합류할 가능성은 좀 낮아 보이는데 다만 그래도 어쨌든 기존에 헌재에서 있었던 변호사 6명 정도 남은 이유는 뭐냐면 아까 잠깐 최평론가가 지적한 것 같이 사실관계 파악이라도 잘 해놔야 되는데 그 얘기라도 새로 들어올 변호사한테 해줄 변호사까지는 필요한 거예요, 지금.
예.
그렇죠, 그렇죠.
안 좋다든가 이런 것들을 6일씩이나 줬는데 무슨 말이냐. 여기도 응하지 않으면 바로 우리는 강제수사 들어갈 수 있다라는 시그널을 전 대통령 측에 준 게 아닌가라고.
그렇죠. 예. 예. 만약 21일 안 나오면 검찰에서 이러겠죠. What?
<laughs> 아니, 미국 검찰 같으세요? 미국 검찰.
그렇게 하겠죠.
예, 뭐 what이 아니라 그러겠죠.
이게 뭐.
오케이 그러겠죠.
예. 알았어, 이제 보낸다.
오케이 이제 우리 들어간다. Let's go, let's go 이러겠죠.
그만하세요.
네. <laughs>
<laughs>
<laughs> 아니, 그런데, 지난번에 이제 2005년, 이게 이제 그 검찰도 특별한 수사니까
그렇죠.
전례를 따르려고 노력을 할 거란 말이에요. 지난 2005년도에 노무현 대통령,
네.
일각에서 염려하는 바와 같이 청와대에서 나오면서 뭘 가지고 오진 않았을까, 뭐 청와대에 아직 남아있는 건 없을까, 그런 거 확인해야 하는 거 아니냐라는 것도 있지만 사실 많은 자료가 폐기할 거라면 이미 폐기했을 가능성도 좀 있고요. 물론 이게 압수수색 가능성이라든가 아니면 그 가치를 부정하는 건 아닙니다만은 검찰이 기소를 하거나 수사를 하는 데 있어서 부족할 것 같지는 않고 저는 오히려 6일을 준 그 이유를 퇴로를 막았다라는 정도로 보고 싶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유 있게 일부러 줘서 다른 어떤 핑계라든가 다른 것을 만들 여지를 주지 않는다.
아하.
뭐 그 사이에 처음에 어제 이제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검찰 수사 응하겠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네.
특별한 사정을 만들어낼 거를 아예 막아버리는 거죠. 일정을 뭐 촉박하다든가 변호인을 새로 뭐 선임을 해야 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을 컨디션이
대통령 조사할 때는 서면 2005년이죠.
2009년.
아, 2009년이죠.
네네. 9년.
예, 죄송합니다.
네.
2009년도에 노무현 대통령 조사할 때는 1차로 서면 질의를 했고, 그걸 받고 8일인가 10일 만에 소환을 했고, 그렇게 차이를 둔 이유가 뭘까요?
서면 질의. 네. 소환. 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전직이긴 하지만 대통령이라는 게 워낙 뭐 우리 사회에선 특수한 자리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예우죠, 예우. 저는 최소한의 예우를 갖춘다. 그러니까 서면 질의를 보내는 것은 일종의 예의인 것 같고요.
예.
하지만 소환을 아니할 수는 없다. 법 앞에는 만인이 평등하다. 이걸 또 이제 구현해야 되는 상황이 검찰의 역할인 거죠. 전 이번에 이 전례가 세 개가 있잖아요.
예. 그렇죠. 노태우.
전두환, 노태우, 그리고 이제 말씀하신 2009년에
예. 검찰이 17일쯤 통보할 것이다 알려졌는데 조금 늦춰서 21일 9시 30분.
네. 라고 알려졌었죠. 네.
검찰도 고민이 많았었겠죠.
검찰도 고민이 많았겠죠. 그리고 이제 두 달 안에 어찌됐든 통수권자가 바뀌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검찰 입장에서는 자신의 조직의 운명하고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뭐 공수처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공수처법이 지금 상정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검찰의 명운이 걸린 수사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할 수밖에 없다. 그렇지만 다만 왜 6일의 기간을 늦췄을까? 시간을 준 이유는 무엇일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오늘 검찰 오후 브리핑에서도 기자들이 많은 질문을 했지만 검찰 측에서는 그것은 우리의 수사 일정상 그냥 21일로 잡은 것일 뿐이다라고 주장을 하지만 일각에서는 여전히 증거인멸의 문제가 살아있는 것인데 시간을 늦출수록 박근혜 전 대통령 측에 유리한 것은 아니냐 이런 비판적 담론도 제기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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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지열 변호사님, 어차피 이제 펜은 다 공개가 된 거란 말이에요. 이제까지 특수본 일기 수사했고, 특검 수사했고, 그리고 청와대에 있을 때 수사 거부했고, 압수수색 거부했고, 그럼 양쪽의 전략이나 앞으로 어떻게 가자고 하는 것은 서로 다 이제 들여다보고 있는데, 창과 방패의 싸움인데 다 이미 공개가 됐단 말이에요.
예.
시간 뭐 늦추고 줄이고 하는 건 별 문제도 없겠죠.
저는 큰 의미는 없어 보입니다.
예.
다만 지금